왜 요즘 낮밤만 하냐고? 요즘 밤 젤다 하느라고. <laughs> 젤다 지금 많이 했어요. 체력도 많이 올라가고 스태미너도 많이 올라갔어. 아니 근데 젤다 내가 방송 키기가 싫은 이유가 훈수 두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근데 훈수 두는 사람이 많아? 아니 심각해. 내가 원하는 대로 하겠다는데 뭐 자꾸 뭐 안 하냐고. 아니, 혈압 오른다니까? 그럼 훈수 관리를 하면서 젤다를 좀 해볼까?
내가 사과해야 할까?
일해보겠나?
돈의 훈수? 돈의 훈수는 환영이지. <laughs> 젤다 해볼까 그럼? 한 시간만 딱 하고 끌까? 젤다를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제가 한번 죽어가지고 죽기 전 거기로 돌아갔거든요. 토롬보 비치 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 그만 쏴, 이 새끼야! 죽여버릴라. 어딨어? 저 자식이? 죽었다. 자식이 말이야. 화살 몇 발 썼지? 여기 이제 들어가는 순간 장비 다 뺏겨요. 그대에게 시련을 주겠노라. 도구에 의존해서 자신의 힘이라고 지금 과신하고 있대. 무기와 방어구를 버리고 초심으로 돌아가 이 시련에 임하라 라고 하면서 장비가 다 뺏겨요. 말렙 장비에서 지금 완전 초보자 됐어. 뭐 검 하나도 안 줘. 여길 깨야 이제 장비를 준다네요. 그 다음에 이제 보주라고 있거든요. 어떤 구슬 같은 게 있는데 구슬을 저기다가 껴서 넣으면 돼. 여기 보이시죠 님들? 나뭇가지를 얻었다. 싸우면 안 돼. 저거 못 이겨. 난 아무 장비가 없는 완전 초보기 때문에 일단 버섯부터. 개다. 이리온. 오케이. 쟤는 아마 내가 쟤랑 싸우다 죽었어. 여기서 한번. 쟤는 딱 봐도 못 잡아. 그리고 제 목에 보시면은 저거 있잖아. 구슬 있잖아요. 저걸 아까 거기다가 갖다가 넣어야 돼. 얘는 좀 나중에 잡을게요. 뭐야, 깼어! 미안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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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이씨, 저거 못 이겨. 형님! 형님, 저는 맛이 없습니다요. 아, 형님. 아, 근데 저 가운데 있는 애 무슨 무기로 잡냐? 이거 써볼까? 이걸 어떻게 쟤 터트리면은 좀 체력 잘 달지 않을까? 아! 아! 뭐야? 아닌가? 이걸로 한번 밀어볼까? 이걸 잘 활용해보자고요? <laughs> 되네? 와, 신기하다. 별게 다 되네. 이리야! 그래, 나다. 너 와이, 새끼야. 마, 새끼야.
오, 역시 인간은 도구를 써야 돼. 도구에 의존하지 말라고? 역시 인간은 도구를 써야 돼. 정신을 못 차리냐? 아, 못 올라오지? 아우, 올라오네? 뭐야? 올라올 줄 알았어? 도망가야지. 아, 저거 한번 잡아볼까? 하녹스? 일단은 구슬 위치 두 개는 찾았고, 제 생각에는 이 산 위에 하나가 딱 있을 것 같은데. 있네, 있네. 맞네, 맞네. 산 위에 하나 또 있네. 이거 던져주면 아주 애들이 좋아합니다. 야, 이 새끼들아! 아! 벌써 쓰면 안 좋은데. 얘 지금 내 뒤에 따라오는 애 무기 뺏어가지고 쓰면 되겠다. 쟤 무기 좋아 보이네. 아! 아, 끝이 보였는데 너무 아쉬운데? 내 배는 어디 갔냐? 내 뗏목 어디 갔지? 개이씨. <laughs> 네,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 무인도 3트. 돌 또 생겼다. 돌 함 굴리주고. 쟤는 이제 심심하면 때리려고. 좀 데미지 축적시켜가지고. 아예 안 맞았네. 이제 데미지 못 주나? 잠깐만. 날아가서? 되는구나. 뺐어, 뺐어, 뺐어! 뺏었어! 튀어! 존나 튀어! 잡히면 안 돼! 어떻게 뺏을 건데, 이거? 오케이. 탈취 성공. 이거를 이제 저기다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어떻게 넣냔 말이야. 나는 뗏목 타고 가서 넣을 생각을 했는데 이거 넣을 수가 없어. 던져도 활힘이 딸려가지고 안 돼, 이거. 어떻게. 폭탄으로 날려버릴까? 날려버릴 거거든? 어! 진짜 망했다. 개망했다, 이거 진짜. 아, 이거 어떻게 갖고 와? 배도 없어. 저기까지 가려면 체력도 안 되는데? 아, 이거 어떡해! 아, 이런 씨, 아, 씨. 다 죽여버리겠어. 몰라, 일단은 이 섬에 있는 것들을 다 죽여버린 다음에 생각하자고요, 여러분들. 전부 다 몰살시킨 다음에 천천히 공 하나씩 갖다 끼는 걸로. 자, 아까 그 섬에 있는 거 제일 큰 거 있죠? 그거 잡고 나갈게요. 아, 조준 힘들어. 뚝배기. 내가 짱이다. 구슬이 있지만 지금 넣지 않겠습니다. 바로 위에 꽂으면 되긴 하는데 모든 건 널 죽이고 그 이후에.
눈이 여기니? 어? 부서질 것 같아? 버려. 다리에 방어구 있어. 아예 화살 다 썼다. 아까 여기 두 개 떨어져 있던데 어디? 어딨지? 여기 있다. 어? 막아? 아씨! <laughs> 공격을 한번 흘리고 잡아야 돼, 이럼. 무기 뽑았어. 앉아. 얼마 안 남았어, 멘수야. 이 정도 체력이면 두 방은 버틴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오케이. 야! 막타! 무기 다 썼어! 후! 잡았다. 야, 무인도 재패에 성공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친구들 없지? 이제 구슬만 갖다 넣으면 돼요. 참 쉽죠? 하, 너무 재밌는데? 내가 이래서 요즘 요거 빠져서 한다니까요? 사이퍼즈 하다고? 이거 2 나온다고 해가지고 내가 지금 얼른 2 하려고 지금 깨고 있는 거긴 한데 너무 재밌어. 알겠고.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 뭐야 이건 어떻게 치워? 여기다가 데미지를 주면? 이게 아마 팍 하고 날아갈 거야. 아, 힘이 모자랐다. <laughs> 자씨, 좀 더. 아! 어? 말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하기 싫어. 아! 아, 뭐야, 이게! 다 깼는데! 아, 진짜. 지금 내 심정이 이래, 지금. <laughs>
메가 수보.
아. 자, 오늘의 젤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제 젤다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 젤다 꼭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모두 빠빠 내일 봐요. 예, 내일 봅시다.